네, 수많은 자동차들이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다 보니까 우리 정부는 자동차 부분을 제외를 시켰는데 유엔 차원에서는 교통 분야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여러 대안들을 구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루터 박사라는 분이 한국을 오셨다면서요?
네, 온실가스의 세계적 권위자인 그루터 박사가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루터 박사는 철도 교통과 관련해서 국토해양부로부터 초청받은 바 있는데요. 공교롭게도 그루터 박사는 환경부에서도 관리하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내의 한 기업을 스스로 찾아와서 공동사업을 추진하겠다는 의향서 MOU를 체결했습니다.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한 교통 분야 청정 개발 체제 사업 UN 등록 기업인 그루터 박사가 글로벌 녹색성장연구소 한승수 회장을 방문하고 교통 분야 CDM 사업 등록 관련 국내외 현황과 동향을 비롯한 국내 교통 분야 신기술의 CDM 사업 등록 가능성을 논의했습니다. 이어서 에코드라이브 국민운동본부 등 산학연 연합체인 에코드라이브 컨소시엄을 방문하는 포럼 형식의 발표를 경청했습니다. 이날 발표는 자동차 온실가스 모니터링 시스템과 자동차 전용도로 연료 차단, fuel cut map 작성 및 표식 방법 등에 대한 기술을 CDM 사업으로 활성화시키고 등록하는 데 역점을 두었습니다. 그루터 박사는 탄소 배출권을 인정받는 데 따른 제반 사항을 수락하는 한편 국내 최초로 카본솔루션과 컨설팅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Well, I think EcoDrive has a good potential to reduce CO2 emissions. The device they showed us today has a good monitoring in that sense, so we can prove the emission reductions. So I think what the next steps will be is to develop a good baseline so you can actually show how much emission reductions are achieved and then get that approved to make a carbon finance project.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간단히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금일 그 MOU 체결을 계기로 해서 저희 대한민국 기술이 전 세계 8억 대 차량에 개량화하고 이것을 탄소 배출권 사업으로 분명히 성공시켜 가지고 대한민국에 큰 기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예, 자동차는 대수도 많을 뿐 아니라 여기저기를 운행하다 보니까 배기가스 측정에는 여간 어렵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에서 손을 놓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자동 측정하는 시스템을 개발한 카본 솔루션이 해결의 실마리를 푸는데 앞장서겠다, 이런 소식이었네요.
네, 맞습니다.
네.